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한 칸씩 내려가고 졌는 사람은 서 있는 거야.
어?
먼저 계단 내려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어.
가위바위보. 엄마 이겼다. 한 칸 내려가고 넌 서 있어야지. 가위바위보. 엄마 또 이겼다. 내려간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, 라온이 이겼다. 한 칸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엄마 이겼다. 한 칸 내려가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엄마 또 내려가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, 라온이 한 칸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엄마 한 칸 내려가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또 이겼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또 내려가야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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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이야? 어, 내려, 내려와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<laughs> 안 내면, 아니야, 한 칸만 내려와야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, 내려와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, 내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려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일어나. 엄마한테 안겨. 안겨. 아이고, 잘했어.